하트 하나, 둘, 셋.
야, 진짜 이건 아니다.
어떻게 세 개가 다 달라?
아니,
요즘 엠지들 요거 아니면 요거.
아, 잠깐만. 당신 엠지가 아닌데 왜 엠지 얘기를 하는 거야?
엠지, 엠지.
엠지, 오케이,
스웩. 덤덤. 아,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오늘 덤을 얻어낼 미닉스라고 미닉스의 식기세척기와 건조기입니다.
오늘 좀 분위기가 달라요, 여러분들. 마음이 너무 편해. 자, 유행을 선도하는 패션 아이콘, 세계적인 월드스타 이미테이션 레이블의 지드래곤 가타벨트입니다.
그대 춤을 하다관으로 살고 싶은 남자.
지드래곤. 알았던 사랑
아, 마음 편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성 발톱 진짜 잘하는 거야, 가터벨트.
내성 발톱은 다 나섰고 이름 그냥 부르고 싶은 대로 그냥.
예, 그냥 막 아, 그냥 아무거나.
부르고 싶은 거.
카카오톡.
일이 안 없어져요.
주차금지 화이팅!
어, 빼셔야 돼요. 저 단속, 단속 했어요, 단속.
재밌다. 자, 이거 무슨 프로인지 아세요, 혹시?
대표님한테 가서 약간 삥 뜯는.
뭐 양아치처럼 하는 프로그램이라고.
땡 양아치. 마음이 너무 편해. 자, 이렇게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아, 덤덤, 덤덤.
스웩가락.
스웩.
팔, 칠, 꼭 가고 싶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우와, 관심법을.
아무튼 오늘 네, 열심히 합시다.
그러면 이 숟가락으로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가시죠, 가시죠.
예.
미닉스로 follow follow me.
덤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
어, 안녕하세요. 어? 아니, 그냥 왜 친구가 저기 있어요?
에? 에? 친구예요?
아, 코미디를 했었었는데 그때 이제 같이 개그했던.
예? 친구예요?
네. 친구. 예.
어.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친구예요?
아, 진짜로.
원래 개그맨 분.
네, 개그맨이었습니다.
아, 그 두 분에서 꼼투도.
아니,
아, 아, 이분만. 아, 이분만.
아, 이쪽만. 뒤집으면 이쪽이 개그맨. 아니, 뭐 여기 직책이 뭐예요, 직책이?
직책이.
아, 저는 라이브 팀을 맡고 있고요.
아, live commerce 팀.
네, 그리고 윤호님이 미닉스 팀장님이십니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아, 팀장님. 목소리가.
목소리가 좀.
주태호님이 계셔가지고
약간 서 계시는 모습이 좀 닮았어요.
아, 네네, 많이 많이 들었어요.
아무튼 이렇게 보니까 너무 이제 이뻐요.
어, 일단은
되게 되게 아기자기해.
신혼부부도 쓸 수 있고 또 일 인 가구도 쓸 수도 있고.
네. 식기세척기라 이런 게 원래는 크잖아요.
네, 네.
부담스럽긴 해요.
네, 뭐 가격이나 크기나 다 부담스러운데 건조기부터 좀 드리면 색상이 세 가지예요.
네. 네.
그레이지, 베이지, 카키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가 있고요. 제품 자체가 이제 굉장히 사이즈가 아담하다 보니까 무타공 무설치로 코드만 꽂으면은 별도의 뭐 배수 시스템 필요 없이 공기 중으로 다 날아가는 시스템이에요.
에?
물은 어, 어떻게 해요?
어, 물이 뒤쪽에 이렇게 뜨거운 열기에 의해서 이렇게 싹 날아가요.
에.
저희가 삼중 필터를 통해서 안쪽에 있는 먼지까지 걸러드리기 때문에 깨끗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작지만 기능 자체는 알차게 자동 모드 다섯 개에 엘이디 모드까지 시간 타이머도 다 설정해서 작동이 가능합니다.
아. 음.
예를 들어 수건이나 이런 게 몇 장 정도 들어가는 거야?
현수 기준으로 한 열 장 정도 넣을 수가 있어요.
열 장.
예.
아.
식세기 설명은 간단히 드리면 이거 무설치예요.
네.
보통 이제 식기세척기 하면 싱크대에다가 이제 설치를 해야 되는데 그런 비용이나 아니면 그런 부담 없이 좀 좁은 공간, 주방에 맞춰서 이제 설계를 하다 보니까 삼, 삼 인용 이 단 트레이로 사용하실 수 있게 이제 준비를 해놓고 전용 세제도 사실 개발을 했어요.
네. 네.
친환경.
아, 세제.
어디 있어요? 전용 세제가.
에? 아!
근데 친환경이라고 해가지고 못 믿겠어가지고 가터벨트 한번 맛볼 수 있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나 아까 보면서 약간 술 취해서 들어가면 오메가 쓰리인 줄 알고.
아, 근데 색깔이, 색깔이 그럴 수 있어.
아, 와가지고 그래서 어 오메가 쓰리 맞아.
어, 충분히.
먹을 수도 있어요.
색깔이 그럴 수 있긴 해.
어, 약간 위험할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또 가격이 제일 중요하니까 예, 얼마 정도인지 한번 궁금해요, 저희가.
그렇죠. 지금 이제 저희가 온라인에서는 미니 건조기가 사십구만 구천 원이고 얘가 오십구만 구천 원이라고.
네, 저희 계속 이제 덤덤 방송을 하고 있는데 엄청 싸게 해주셨거든요, 여태까지 기업들은.
네네. 네네. 아, 진짜요?
근데 여기서 좀 비싸면 욕 먹을 거예요.
최근에 주유소 갔는데 기름 넣으니까 주유소 줬거든.
네. 거의 그냥 다 줘요, 저희는.
네. 계란 사니까 치킨 한 마리 주더라고.
네, 완전 덤덤.
어.
네, 그 정도.
부부인데 그래서 어떻게 해?
어, 그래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식기세척기는 <laughs> 삼만, 삼십사만 구천 원에
이십오만 원 정도 할인되는 거네. 이십오.
그리고 또 저기는요?
여기는 이제 삼십일만 구천 원.
오, 그럼 십팔만 원.
팔만 원? 아 근데 오케이, 가격은 들었는데
네.
네네네네.
사실 이제 또 내 또 친구다 보니까 어?
아, 네.
지인 할인 이런 게 이런 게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오늘은
오늘 덤, 덤 받으러 가자.
오늘 더.
덤덤이잖아, 덤덤.
오늘은 형이 좀 잘해주셔야 되네.
그런 표정, 덤덤한 표정 짓지 말고.
응.
제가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입지가 없어요.
입지가.
예, 그래서 팀장님이 좀 이렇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요?
예.
어, 뭐 덤은 일단 저희 그럼 대표님 모시고 한번.
대표님 그럼 어디 계세요?
대표, 대표님 이쪽.
저쪽에 이제 네, 대표님 모시고 계시면 한번 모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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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잠깐만.
예?
아니 아까 여기 주방에 계시던 분이 <laughs> 대표님이었다고?
아, 네, 맞습니다.
씨이오.
아 진짜로?
예? 진짜로?
아니 혹시 나이가 혹시 대표님 어떻게?
네.
아, 저 서른 살입니다.
어?
<laughs> 네, 서른 살입니다.
닭띠? 어 띠동갑! 어, 저 띠동갑 여기 다 띠동, 저 닭띠.
아 진짜로? 아 진짜? 띠동갑?
어, 띠동갑이네.
아, 그래요? 아, 진짜?
와, 띠동갑이구나.
아, 그러면 이제 약간 성공하셨으면 약간 조금 더, 왜냐면은 팀장님들이 덤 좀 해달라 그러는데 계속 대표님 핑계를 댔으니까 대표님이 약간 조금 덤으로 좀 더 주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아, 아, 네. 근데 저도 네, 그냥 드리고 싶긴 한데 피디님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저한테.
주세요.
네.
저렇게까지 권한을. 아니 근데 대표님이 주시겠다는데 <laughs> 피디가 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자기 돈 쓰고, 자기가 돈 쓰고 싶다는데 왜 막는 거야?
왜 막는 거야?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
세무조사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저희가 덤덤팀과 미닉스 팀을 대결을 해서 성공하는 만큼 덤으로 제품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기면 이길수록 더 많이 주시겠네.
이길 때마다.
이길 때마다.
이길 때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대결할 게임이 몸으로 하는 이심점심 게임.
이심점심.
네네네. 그래서 제시어를 듣고 동시에 같은 동작을 해주셔야 성공인 거예요. 먼저 성공하는 팀이 덤을 가져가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덤은 미닉스 건조기의 흡기 필터 열 장짜리 두 박스입니다.
우리 지라고 하는 건데 나는 앞이 잘 안 보이는데.
나는 글씨 잘 못 읽는데.
뭐 말로 하면 잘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laughs> 뜻이 있다.
화를 내세요.
뜻이 있다. 뜻이 있다.
수파 하나 둘 셋. 땡.
뭐야 뭐야 아, 이거.
이거 이거 춤 있잖아.
아, 뭐야.
스, 스모크.
아, 이번 two.
Two. 아, 이런 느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연습 게임, 예, 연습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았죠? 예, 예, 자.
요번에 맞추면 이기는 거예요. 영차 하나 둘 셋.
영차.
어?
영차.
어?
뭐야? 왜 점프를?
영, 이거 영차 아니에요?
영차! 영차 좀 쉽다.
와.
어. 영차!
하트 하나 둘 셋. 하트 하나 둘 셋.
야, 진짜 이건 아니다. 이게 뭐야, 이게?
어, 어떻게 했어?
이거.
어떻게 세 개가 다 달라?
아니, 어떻게 이게 뭐야, 이게?
요즘 엠지들 요거 아니면 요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당신 엠지가 아닌데 왜 엠지 얘기를 하는 거야?
엠지, 엠지.
엠지, 오케이, 스웩.
뉴진스 하나 둘 셋.
아, 오. 약간 천천히 했는데 저.
두 명은 뉴진스 맞았는데 대표님은 오십견이었는데.
셋. 미닉스 팀이 성공해서 얻지 못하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배기 필터 두 박스 역시 삼만 원 상당의 상품입니다. 모델 포즈 하나 둘 셋.
이건 누구 모델이잖아.
손흥민 하나 둘 셋.
아니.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다나카.
아, 해? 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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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어제 같이 있었는데.
하나 둘 셋. 둘 셋.
이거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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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이거 오케이, 통과. 가시나.
네? 어렵다.
하나 둘 셋.
그거를 대표님이 알겠어?
널 보고 가시나 딴딴따단 이거 이거.
두 번째 덤 덤덤을 얻으셨습니다.
오케이. 삼만 원.
다음은 미닉스 세척기에 들어가는 세제 삼십 개짜리 세 박스
이거 세 박스.
우와, 세 박스.
칠만 오천 원 상당의 상품입니다.
와, 칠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 잠깐만, 칠만 오천 원. 아,
아, 이거는
휴대폰.
아, 아, 이건데 잘해야 돼. 엠지 요즘 세대로, 요즘 세대로.
요즘 세대로 하, 요즘 세대로?
아,
다른가?
자, 갈게요.
에?
하나, 둘, 셋.
에?
아, 아.
에?
보디가드잖아.
아니 요즘 세대 이거?
어? 요즘 이거잖아.
요즘에 이거지.
아, 이거는 옛날에 그 무선 전화기 라오 바텔 있잖아. 요즘 요즘 어린 친구들 이거잖아.
이 이게 아니 이 여보세요 안 되잖아.
아니, 요즘 어린 친구들 이거야, 이거. 이거 아니야? 아, 이거는 옛날이고. 아, 이걸로 바뀌.
이거야?
그러니까 아 이거라니까.
아, 얘 맞네 그러면. 찌디가 맞네.
자, 애교 하나, 둘, 셋. 오케이.
저 칠만 오천 원 묶고 한 판 더 갑시다. 묶고 한 판 더 갑시다.
묶고 더블로 가.
어, 어, 묶고 묶고 더블로.
묶고 식기세척기 세 대를 걸고.
어? 이거 비싼 건데?
아까 뭐 말씀하신 것처럼 묶고 더블로 가는 거니까 플러스로 세제 삼십 개짜리 세 박스 그 가치인 거예요.
오, 세척기 세 대?
되게 세다.
오, 잠깐만, 백오십만 원 빵이야.
그러니까. <laughs> 아, 저 빵이라고 하지 마. 너무 리얼하잖아.
백오십만 원 빵.
갈게요. 신봉선 하나, 둘, 셋. 아, 와, 이거 이거는 진짜 맞추라고 준 건데.
아, 맞다. 에? 신봉선 신봉선 형이 누구예요? 신봉선 형이 누구예요? 우리 아니야?
개그우먼 선배 있잖아요. 신봉선 선배.
아, 누나! 아, 누나 개인기가 있었어?
아니, 짤, 짤, 이거.
아, 짤! 아.
헬스 하나, 둘, 셋.
하나.
아, 덤덤팀 갈게요. 라면 하나, 둘, 셋.
아, 이거 쉽다. 오케이.
오케이. 아까 묶고 더블로 간 세제 삼십 개짜리와 미니 세척기 세 대를 덤덤으로 얻으셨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미니 건조기 세 대를 걸고,
오, 건조기 세 대.
네, 마지막입니다. 클럽 하나, 둘, 셋. 아,
아, 이게 맞네.
변비 하나, 둘, 셋. 오, 도, 정답. <laughs> 피디님 당했어. 미닉스 건조기 세 대는 얻지 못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세척기 걸고 건조기 걸고 몰빵 합시다.
다, 다. 몰빵! 계산해줘.
몰빵하고 갑시다. 오케이, 콜.
안 돼, 안 돼.
카메라 한 대씩 걸고.
<laughs> 뭐, 뭐라도 이제 좀 약간 제안을 주세요.
왜냐면 이러면은 저희가 시청자분들한테 많이 욕먹을 것
욕 먹고.
네.
같아서
예,
네.
뭐 일을 일을 좀 할게요.
예.
뭐 청소를 하든가 뭐.
어.
아, 저희는 회사다 보니까 그러면 저희 씨에스를 도와주시면 그 고객 상담
씨에스가 뭐예요?
아, 고객 상담을 직접 네.
네, 도와주시면
전화를 받아서 나 한국 사람 된 지 얼마 안 됐고 <laughs> 저기는 밑에만 보일 수 있는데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할 수 있을 거라고 네.
할 수 있을까요?
덤으로 공연도 조금 해주시면
공연
공연 한번 해주시면 그 아까 두 개 추가로 필로우 미스트라고 그게 삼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삼십 개를 추가로.
네. 우리는 항상 이 기업에서 해주시면 이거 이상 롯데가 항상 해주시거든요.
아, 진짜요?
네. 여기서 지면 안 되죠. 롯데가 더 크는데. 일단 좀 와주세요.
어, 진짜 롯데.
롯데 진짜 대리님.
아, 그래요? 그 배우 조우진 씨.
어, 좀, 좀, 좀 있어요. 좀 있어.
여 썰고 그 약간.
몇 번 들어봤어요. 저 썰고 저 썰고 그만해라.
한번 해주세요, 이번에도.
쿠폰 할인 몇 프로 들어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 구십구 퍼센트 정도는.
어, 생각보다 높은 숫자 나와서 매우 당황스러워요.
아, 그래요?
네, 생각보다 조금 낮은 숫자가 나왔으면 했는데 특별히 저희가 칠 퍼센트.
아. 오.
칠 퍼센트면은 나 빼, 나 빼.
나 빼. 어.
근데 여기서 그치면 좀 아쉽잖아요.
네.
그래서 현금과 같이 쓸 수 있는 게 이제 적립금이 있는데 이번에는 특별히 삼만 원 적립금을 더 추가로 드립니다.
적립금. 어, 삼만 원이나?
그냥
네.
오.
네네네.
와, 삼만 원을 그냥
삼만 원에다가 칠 퍼센트.
여러분들 댓글로 다음 덤덤템 추천해주세요. 열심히 해서 많이 많이 얹어오겠습니다. 덤덤.
누를게요.
네.
오, 오, 진짜
어, 어떻게? 어, 진짜? 어, 진짜 실제 상황이죠. 어, 아, 걸렸어, 걸렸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제품 서비스 만족도 조사차 연락드렸습니다.
네.
네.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확인 감사합니다.
토마테 구다사이.
잠시 통화 가능하실까요?
네네.
아, 네. 첫 번째, 제품 사용하시면서 개선이 필요하다. 네? 아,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 있으실까요?
어...
고객 답변.
아니 아니 아니. 이거는 이거는.
아, 아니고. 네, 부분 있으실까요?
소음이 조금 만족하면서 사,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소음이. 아, 그 부분이 불편하셨군요. 불편하셨구나. 반말?
아니 아니.
반말?
아니 아니. 이거 혼잣말.
아, 혼잣말이에요. 아, 그 부분이 불편하셨구나. 제품 이용에 불편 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그 부분은 저희가 개발부서 쪽으로 내용을 전달해서 하겠어요.
개선, 개선.
개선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조사에 응해줘서 감사드리며 소중한 의견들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미닉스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닉스 상담사 강남이었습니다. 끊어요?
아, 고객.
고, 고, 아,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통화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끊으 아, 어렵다.
아, 네.
와.
와.
최민식 화이팅.
예, 꼭 개선을 해보자.
아, 너무 웃긴데 이거 너무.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미닉스 상담사 가터벨트입니다, 고객님.
누구요?
어, 미닉스 상담사 가터벨트입니다, 고객님.
이렇게 한다고?
네, 안녕하세요. 네, 카더가든 모창 가수 가터벨트라고 합니다. 오늘은 상담사로 일하고 있고요.
네.
제품 사용하시면서 혹시 아, 요 부분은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느끼신 부분 있으실까요?
아니요, 어, 없어요.
아, 그럼 혹시나 아, 요런 거는 좀 개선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부분 있으실까요?
아니, 목소리가 왜 그러세요?
아, 제 목소리요? <laughs> 아, 이렇게 교육을 제가. 제가 원래 톤은 이건데요.
아, 네.
네. 이렇게 얘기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톤을 좀 올리라 그래가지고 솔톤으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
아, 네.
그러면은 저희 미닉스 제품 쓰시면서 아, 이런 점은 굉장히 좋다라고 하시는 부분 있으실까요?
아, 설치하는 게 쉬워요. 기사님 없이.
아, 기사님 없이 설치가 쉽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맞으실까요?
네, 네.
어, 조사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소중한 의견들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정말 노력하는 미닉스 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미닉스 상담사 가터벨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어.
와. 아, 떨린다, 떨린다.
팀장님, 지금 어땠던 거야?
아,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어?
왜요?
왜, 왜? 어, 나 되게 칭찬받을 거 같아.
너무 부담스러워 하실 수 있어서 고객님들이.
아, 약간 좀 셌구나.
이렇게까지 하면은 아, 잘못 배웠구나.
지금 적는다. 최민식 한 거에서 편집해 주세요.
꼭 개선을 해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소리 질러! 대표님 소리 질러! 자, 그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터벨트 찌디 나와주세요.
아, 근데
나 오늘 처음 만났는데 다리가 너무 예쁜 거예요. 응. 어. 예.
그럼 이 기세를 몰아서 내가 먼저 할 거였어.
네. 그러면 찌디부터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예.
Yeah, yeah. 진리가 거부하는 this love, this is a song for ya. 오늘은 다른 날보다 더욱 괜히 더 슬퍼지네. 네가 보고 싶다고 이제는 이런 말도 할 수가 없어. 돼버린 거 그저 옆에서 지켜볼 수조차도 없어. 정말 끝인 걸 아무리 봐도 바보 같았어. 어떤 기대만 부풀려 착각만 했어. 그래 넌 남자친구가 있는데 나는 그걸 아는데
이렇게라도 널 볼 수 있다면 그걸로.
뒤에서 다시 사랑 따윈 하지 않아. 너무나 야윈 내 모습을 바라보니 왜 그리 바보 같은지. 뒤에서 이미 떠나버린 새끼에 사라져버린 돌아오지도 않을 사람아 멀리 멀리 날아가죠 구름 뒤로.
예. 자, 한번 보여주십시오.
좋습니다.
네.
카프리썬 화이팅!
박수!
모스키토 잘한다!
모스키토!
빼장국 나이스!
빼장국. 네. 네, 예뻐요.
인사해요, 인사해요.
또 자는구나.
근심 없게 아름다운 방식으로
잘한다.
무딘 목소리와 어설픈 자욱들 화려하게 장식해줘요.
카피몰 신규 화이팅!
그대 춤을 추는 나무 그 안에 투박한 음악은 나요. 내 곁에만 움츠린 두려움 애틋한 그림이 되겠죠. 그런데요 나 나나나나나
나가사키 짬뽕 잘한다.
나나나나나
눈 떴다, 눈 떴다.
이야, 진짜 귀한 전신 시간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또 뵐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취한 지 이십삼 년 된 카더가든 모창 가수 가터벨트입니다.
들어올 때 우리 할아버지 외할아버지 냄새 나가지고.
왜 이렇게 미쳤냐. 아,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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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문 열어놔야 될 것 같은데?
아, 냄새 완전 어?
아, 못 들어가겠는데? 아, 안 빠는구나.
음식을 내가 대접을.
마늘? 자, 한 입에.
아, 와, 이거 너무 푸대접이다.